나는
오직 진실로 대답해라. 너는 너의 계획뿐만 아니라 그 결말마저도 궁금해하고 있다.
이 말이 맞아. 사실이야.
내 미래의 가능성은 단 하나. 너 자신을 마녀로 칭하는 것뿐이다.
아니야.
죽음의 기로에서까지 내 진의를 부정하는군. 그렇다면 내가 이루어주겠다. 내가 진정으로 바라는 미래를! 세인트릴리 쿠키! 어둠 마녀 쿠키가 되어라.
무슨 짓을! 신께서 부여하신 힘을 악용한다면 신께서 진노하실 겁니다.
제3자는 잠시 물러나 있도록.
아니야. 나는 어둠 마녀 쿠키가 되지 않을 거야.
힘을 합쳐 쿠키 하나하나의 삶을 지켜낸다면 모두가 자신의 운명을 결정할 수 있으리라는 헛된 꿈을 꾸었다. 하지만 연대로 자신의 삶을 누리게 된 쿠키들은 어땠지? 다른 쿠키들의 삶을 억압하는 파괴를 숭배하는가 하면 같은 운명을 받아들이는 허물을 택하며 살아가는 의미를 부정하는 나태를 저지르고 진실을 숨기려 거짓을 퍼뜨렸다. 그러니 사슬로 타락한 자들의 반죽을 묶었다. 세상이 고약한 악으로 덮인 순간에도 침묵하는 신에게 분노하며. 그러나 너는 어땠지? 그 불완전한 신의 힘에만 의존하려 했다. 애초에 자유를 향한 확신 따위 없이 그저 분노로 세상을 뒤엎고 싶었던 자였을 뿐이니.
왜 마녀들이 우릴 속인 거야? 왜 그런 거야? 쿠키라는 존재가 마녀여 단지 먹히기 위해 태어난 거였다니. 뭐가 그렇게 잘못되었는데?